자, 이제 일 과목이 다 되었다, 어느 정도 숙지가 되었다는 전제하에서 이 과목을 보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강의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이 과목에서는 보세와 관련되어지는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다루고 있어요. 이 보세 제도는 크게 보세구역 제도하고 보세운송 제도하고 두 개로 나누게 되죠. 보세는 관세가 유보된 상태, 관세 유보, 그 관세의 세자, 유보의 그 보자, 그렇게 합치면 보세가 되죠. 보세. 그래서 우리가 행정적으로 친다면 수입 신고 수리 미필 상태를 우리가 보세라고 얘기합니다. 보세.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시장에서 뭐 보세 의류다, 보세 의류다 라는 말을 쓰는데 사실 그 말은 정확한 말이 아니죠. 우리 국내 관세 영역에 보세 상태의 물품이 들어온다. 그게 바로 밀수예요, 밀수. 그러니까 뭐 보세 의류다, 밀수 의류라는 뜻이에요. 밀수 의류. 엄격하게 얘기를 하면은. 보세구역에서 제조 생, 보세 공장에서 제조 생산된 물품이 특정한 사유 때문에 수출이 되지 못하고 또는 처음부터 내수용 보세 공장에서 제조 생산된 물품이 국내에 지금 시장에 유통이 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사실은 그게 보세 의류라는 표현 쓰면 안 되고 그냥 보통 의류예요. 내국 물품이에요, 내국 물품. 근데 이제 우리가 보세구역에서 제조 생산되었다라는 의미, 그 의미 때문에 이제 보세 의류, 보세 물품이라는 말을 쓰는데 사실은 그 말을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동네나 시장 근처에서 보시게 되는 뭐 의류나 상점에서 판매를 하면서 간판에 보세 의류다, 보세 물품이다 써놨다. 우리는 보세 물품을 취급한다. 그걸 이제 법적으로 뭐 극단적으로 해석을 하면 밀수품을 취급한다. 그렇게 봐도 되는 거예요. 용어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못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일반화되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 알고는 있지만, 우리 자라나는 우리 어린 아이들이라든지 또는 외국에서 방문한 사람들이 그 알게 되면 그 내용을, 이 소리를, 그런 내용을 알고 실제로 이제 용어를 듣게 되면은 굉장히 당혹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라나는 우리 여러분들 어린 동생들, 자녀들 그 잘못된 용어를 습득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전문가로 가실 분들이에요. 전문가로. 그래서 여러분들만이라도 그런 용어들을 정확하게 쓸 수 있도록 하면은 이제 건전한 언어가 사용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잘못된 그 인습은 빨리 타파하는 게 맞죠. 근데 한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죠. 이런 작은 일부터 시작하는 게 올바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보세는 관세를 유보한 상태고, 행정적으로는 수입 신고 수리가, 수입 신고 미필 상태가 아니에요. 수입 신고 수리 미필 상태죠. 수입 신고하고 수입 신고 수리는 다른 용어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리고 우리가 수출을 하는 기업들 입장에서 원자재를 수입을 해야 됩니다. 원자재를 수입을 할 때 역시 관세를 납부를 해야 되죠. 자, 근데 관세라고 하는 것이 제조 생산업자 입장에서는 현금으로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